네, 어, 우리는 이제 구약의 열 가지 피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어, 지난 시간에 이제 다섯 가지 알아봤고요. 어, 오늘은 이제 여섯 번째로 흙으로 덮는 피가 있거든요. 레위기 십칠 장 십삼 절에 보시면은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것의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지니라. 그래서 이제 흙으로 어, 이제 아, 피를 흘리고 어, 흙으로 어, 덮으라는 겁니다. 이제 아, 이 얘기는 뭐냐면은 하나님은 이제 우리의 죄를 그리스도의 요 피만 보시고 이 십자가에 이 흘리신 이 보혈만 보시고 어, 이제 덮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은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회개하면 뭐 과거에 어떤 죄라도 묻지 않으세요. 묻지 아니하시고 따지지도 아니하시고 어, 그냥 덮어주시는 거죠. 어, 덮으신다. <clears throat> 즉 이거는 이제 첫사람이었던 이 아담에게 아담이 이제 자기의 죄를 가리우려고 무화과 잎으로 이제 가렸어요. 그런데 그거는 이제 임시 방편력이었고, 어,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도 이제 가죽 옷을 해 입혔다. 이제 그런 얘기만 성경에 있어요. 그런데 이 가죽 옷이 이렇게 여기 보이는 이렇게 이제 롱코트죠. 롱코트. 어, 롱코트를 이제, 이제 입혀 주셨어요. 이 롱코트가 뭐냐? 전신을 다 가리우는 뭘로? 짐승의 피, 그 양의 피를 흘려서 그 피 묻은 옷을, 피가 묻어있는 옷을 입혀주셨다, 이런 얘기예요. 그게 이제 바로 이 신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그냥 몸에 그 피를 다 흘리셔서 십자가가 피로 물든 십자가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피의 옷을 입으신 것은 어, 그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아담, 아담을 이렇게 롱코트를 짐승의 피가 묻어있는 아주 전신을 가리울 수 있는 그 옷을 입혀주셨다. 이게 덮는 피예요. 덮어주는 이제 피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요, 어, 우리는 이제 날마다 죄를 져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자꾸 회개하면 다시 이제 덮어주세요.
계속 이제 또 회개하면 또 덮어주시고, 그래서 이제 기회를 자꾸 주시는데, 어, 이 사단은 늘 우리의 허물을 막 이렇게 들춰내는 거예요. 너 이것도 잘못되고 저것도 잘못되고 이래서 너는 안 되고 저래도 안 된다. 자꾸 들춰내가지고요. 우리를 아주 그냥 아주 그냥 그 죄책감, 죄책감에 시달리게 하고 자책감을 주고, 죄 안 짓는 사람이 어디 있나요? 자, 이래가지고 그냥 아주 정죄해가지고요. 우리로 하여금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게 아주 이렇게 약호를 죽이는 이제 그런 역할을 사탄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회개만 하면은 이렇게 덮어주신다. 이제 이런 이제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가 이제 높이는 피거든요. 관련 비전 레위 십육 장 십오 절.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제단 귀퉁이 뿔들에 바르고, 여기 이제 번제단이죠. 이게 여기 이제 이 뿔, 뿔이 이거거든요. 여기에 이제 피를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그래서 번제단 위면은 이제 위라는 거죠. 어, 이 피를 높여야 되는 거예요. 어, 귀퉁이에 이제 뿔, 뿔은 힘, 권세, 능력, 영광 그런 거잖아요. 뿔들에 바르고 이런 말씀이 있고, 출애굽기 십이 장 칠 절에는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문인방, 여기 이제 좌우 문설주가 여기에요. 네, 좌우 문설주에 피를 바르고, 그리고 문인방은 이제 여기죠. 출입구 들어가는 여기가 이제 문인방인데, 여기 위에요. 위에 문인방 위에 보혈을 높여라. 음. 아, 위에 이제 바르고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혈을 어, 이제 하나님 앞에 예수의 피를 높이 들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예수의 피를 어, 높여 높여야 되고요. 높이, 예수의 피를 높여야 한다. 그래서 보혈을 높이는 게 뭐예요? 어, 보혈을 찬양하고 존귀 여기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은 어, 옷을 전복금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인방, 아까 여기가 이제 문인방이잖아요. 여기에 문인방과 좌우 설주에 이렇게 피를 이제 바르고, 이게 이제 완벽한 신약의 이 십자가죠. 십자가. 어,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예, 그래서 로마서 구 장 이십사 절이 사람이 그릇이다. 우리 속에는 예수의 피가 담겨져야 하는 그런 그릇이에요. 우리가 그 성만찬 할 때 보혈의 잔을 마시잖아요. 아, 우리 안에 이제 예수님의 영적 생명이 이제 깊이 이제 들어간다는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어, 무슨 피냐? 아, 이제 여덟 번째 그릇에 담는 피가 있어요. 예, 그릇에 이제 양푼에 그릇을 피를 담거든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수의 피를 높이 들고 나가요. 그리고 날마다 예수의 피를 높여야 한다. 보혈을 찬양하고 존귀 여겨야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어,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라 그랬어요. 이게 그릇에 이제 피가 이렇게 이렇게 담겨 있는데요. 어, 이렇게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인방과 좌우설주에 뿌리고 완벽한 신약의 십자가다. 예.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문 밖에 나가지 말라. 그래가지고 사람이 그릇이잖아요. 예. 우리는요 이런 그릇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 삼 장 육 절에 보면 우리는 성령의 전이라 그랬어요. 성령의 전. 성령님을 담고 있고 어, 성령님은 어디에 오세요? 피가 묻어있는 사람에게 오세요. 성령의 전이라. 그래서 우리 속에는 예수의 피가 담겨져야 한다. 그래서 보혈의 잔을, 아, 이거를 성령 만찬을 자주 하면 좋다는 거죠. 보혈의 잔을 마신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사 장 육 절에도 보시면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양푼에, 이런 이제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모세가 그 피를 백성에게 뿌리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피가 하여튼 묻어 있으면 하나님은 손 대지 않으세요. 그 피만 보시고. 자, 이처럼 피가 담긴 성도는 사탄이 절대로 손대지 못한다. 아론의 아들들과 장로들이 그 피 덕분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죽지 않았다라는 얘기가 이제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이제 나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어, 아홉 번째로 이제 치료하는 피가 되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보시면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도다. 예수님의 이 채찍이 보통 채찍이 아니죠. 우리가 뭐 알다시피 아 이게 열두 가닥으로 돼가지고 이 납구슬이나 쇠조각이나 유리조각이나 뼈조각이나 이런 거를 끝에 달아가지고요. 한 번 맞으면 그냥 살점이 막 뜯겨져 나오는 그런 엄청난 예, 그 채찍에, 그것도 한두 대가 아니라 서른아홉 대, 예, 우리 온 인류가 질병으로 아파야 하는 그 고통, 그 질병을 다 대신해서 이제 채찍에 맞으셔서 우리를 치료해 이제 놓으셨다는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어, 여호와의 이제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이제 치료하는 여호와라는 말씀이 또 나오거든요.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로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인에게 내린 모든 질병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 주 여호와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라. 여호와 라파의 보혈의 피로서 어, 그렇게 하나님이 치료하신다는 이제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제 열 번째는 어, 말하는 피예요. 피가 말을 한다는 얘기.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관련 구절이 창세기 사 장 십 절에 가라사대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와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이 복수해달라는 거죠. 여기서 아벨이 나 억울합니다. 여호와여, 응? 내 형아가 나 죽였어요. 어, 복수해 주세요. 복수의 피예요. 구약의 피, 아벨의 피는 그렇습니다. 아, 그러나 이제 신약의 피는 용서의 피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증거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은 그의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한다. 피는 호소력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구약의 피는 여기 보면 이제 이 복수해달라는 복수의 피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용서의 피. 아버지요, 어, 저들이 자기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몰라서 그럽니다. 그냥 사하여 주옵소서. 예, 우리는 예, 십자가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 가서 보혈을 묵상하게 될 때 이 구약에 나타난 열 가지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약의 보혈을 어, 상징한다. 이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 묵상해 주시기 바랍니다.